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이 시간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들으시다가 단 한 가지라도 마음에 와 닿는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곁에 남아주십시오. 저는 평생 사람을 지켜보며 같은 장면을 반복해서 보았습니다. 재능이 뛰어나도 끝내 다시 일어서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평범해 보여도 나이가 들수록 복이 몰리듯 길이 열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인생은 그렇게 갈릴까요? 특히 세월이 깊어질수록 그 차이는 더 숨길 수 없게 됩니다. 젊을 때는 감춰지던 마음이 표정으로 나오고 말투로 새고 관계를 대하는 태도와 걸음과 옷차림에까지 스며들기 때문입니다. 이 질문을 붙들고 한국의 격동을 통과한 한 사람을 떠올리게 됩니다. 전쟁과 가난, 공급 부족, 끝없는 경쟁 속에서 나라 전체가 하루가 다르게 변하던 시절, 사람은 원칙이 없으면 쉽게 흔들렸습니다. 이병철 삼성 창업자는 1938년에 첫 발을 뗐고 전쟁 이후에는 생산의 현장으로 들어섰으며 1962년 이후 국가의 경제개발 계획이 요구한 규율과 속도 속에서 그는 원칙과 신용을 자산으로 삼았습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인생은 습관과 태도가 만들고 나이가 들수록 그것은 반드시 얼굴과 말에 드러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병철이 한 시대를 건너며 붙들었던 기준을 빌려 여러분의 삶을 정리해 보려 합니다. 세상이 쉽지 않았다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해볼 만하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 남을 쉽게 판단하지 않고 한번 멈추는 사람. 책임을 다하되 마음을 잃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은 세월이 갈수록 품이 깊어지고 사람과 운이 따라옵니다. 그 차이는 돈이나 학벌이 아니라 매일의 말투와 표정과 선택에서 조용히 시작됩니다. 반대로 어떤 말버릇과 어떤 관계 습관이 사람을 조용히 무너뜨릴까요? 오늘은 세 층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빛나게 하는 네 가지 기반, 나이가 들수록 더 초라하게 만드는 세 가지 습관, 그리고 경계와 가정과 신용을 지켜 끝에 고립되지 않는 방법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지요. 끝까지 듣고 스스로를 점검해 보십시오. 이제 첫 번째 기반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생이 더 단단해지고 더 잘 풀리는 사람들의 공통점, 그 첫째는 긍정성입니다. 그런데 제가 말하는 긍정성은 흔히 사람들이 착각하는 그저 잘 될 거라는 낙관이 아닙니다. 낙관은 눈을 감고 버티는 것입니다. 현실이 얼마나 거친지 알면서도 못 본 척하며 마음을 달래는 것이지요. 반면 긍정은 눈을 뜨고 보는 것입니다. 어렵다, 부족하다, 지금은 불리하다, 여기까지는 인정합니다. 그러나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바꿔야 하는가, 무엇을 버려야 하는가, 어디서부터 다시 쌓아야 하는가를 묻고 손을 움직입니다. 이 차이가 세월이 갈수록 격차가 됩니다.
특히 1960년대 경제개발 계획이 시작된 뒤에 한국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회 전체가 숫자와 기한과 성과로 굴러가던 시절입니다. 그냥 희망만 말하는 사람은 금방 꺾입니다. 하지만 현실을 직시하고도 앞으로 한 발을 떼는 사람은 버팁니다. 이병철은 그런 시대를 살았습니다. 1938년에 시작했을 때는 거래와 유통이 중심이었고, 전쟁 이후에는 설탕과 섬유 같은 생산의 현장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것은 낭만이 아니라 판단이었습니다. 나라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가정이 무엇으로 버틸 수 있는지, 무엇이 기반이 되는지부터 본 것입니다. 그리고 그 판단을 가능하게 한 것이 바로 긍정의 습관입니다. 어렵지만 해볼 만하다. 나는 해왔다. 앞으로도 할 수 있다. 이 말은 허세가 아니라 생존의 주문입니다. 그 주문을 실제로 만들려면 습관이 필요합니다. 첫째, 불평을 먼저 꺼내지 않는 습관입니다. 대신 한 문장으로 바꾸는 겁니다. 어렵지만 할 수 있다. 둘째, 실수를 발견하면 변명하지 않고 바로 고치는 습관입니다. 남 탓을 하는 순간 내 인생의 핸들은 남에게 넘어갑니다. 셋째, 숨이 흔들리면 말이 흔들린다는 사실을 아는 습관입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는 한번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고 목소리를 낮추십시오. 사람은 목소리로 자기 품격을 먼저 드러냅니다. 이제 두 번째 기반으로 가겠습니다. 관대함입니다. 관대함은 약함이 아닙니다. 무조건 받아주는 착함도 아닙니다. 관대함은 판단을 늦추는 지혜입니다. 그럴 수도 있다. 나는 아직 다 모른다. 여기서 한번 멈추자. 이 멈춤 하나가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살립니다. 왜냐하면 한국의 관계 문화에서 무엇보다 큰 자산은 신용이기 때문입니다. 신용은 돈보다 오래가고 말 한마디로 무너집니다. 특히 오래 쌓아온 신뢰는 한 번의 성급한 단정, 한 번의 모욕적인 말로도 금이 갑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족 사이에서, 이웃 사이에서, 오래 알고 지낸 동료 사이에서 그 금은 더 크게 보입니다. 그래서 관대한 사람은 말을 아낍니다. 확실하지 않으면 결론을 내리지 않고 화가 나도 상대를 몰아붙이지 않습니다. 입을 다스리기 전에 사람을 다스리려 하지 않습니다. 결국 관대함이란 내 마음의 폭을 넓히는 훈련이고, 그 훈련이 신용을 지키며 신용이 관계를 지키고 관계가 인생의 후반을 지켜줍니다. 여기까지가 첫 두 가지 기반입니다. 다음으로는 어디까지 해야 하고 어디서 멈춰야 하는지, 그리고 세월의 값을 어떻게 치르는지가 이어집니다. 이제 세 번째 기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귀티가 생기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경계를 합니다. 다시 말해 내가 어디까지 해야 하고 어디서 멈춰야 하는지를 압니다. 저는 이 부분을 아주 단호하게 말하고 싶습니다. 능력이 뛰어나도 멈출 줄 모르는 사람은 끝이 좋지 않습니다. 실력이 있고 머리가 빠른데도 욕심이 감정을 끌고 가고 감정이 말을 끌고 가면 그 사람은 결국 주변을 다치게 하고 자기 자신도 다칩니다. 반대로 분량을 아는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더 단단해집니다. 그는 도움을 주면서도 자신을 잃지 않고 도움을 받으면서도 자존을 지킵니다. 이 균형이 인품의 핵심입니다. 특히 1970년대를 떠올려 보십시오. 중화학 공업의 시대가 열리고 세상은 갑자기 커지고 빨라졌습니다. 산업은 팽창하고 욕망도 함께 부풀었습니다. 게다가 석유 파동 같은 충격이 오면 어제까지 가능했던 일이 오늘은 불가능해집니다. 이때 무너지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한계를 모르고 끝까지 끌고 가려 했다는 것입니다. 너무 많이 움켜쥐고, 너무 많은 책임을 혼자 짊어지고, 너무 많은 감정을 감당하려다 결국 깨집니다. 그래서 경계는 도덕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습관으로 만들지 않으면 지켜지지 않습니다. 감정이 치밀어 오를 때 여기까지라고 스스로에게 말할 줄 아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한마디로 멈추는 훈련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돕더라도 내 삶의 중심을 무너뜨리면서까지 돕지 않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선한 마음은 소중하지만 선한 마음이 경계 없이 쓰이면 결국 빚이 됩니다. 또한 도움을 받는 순간에도 자존을 내려놓지 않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도움을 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감사로 받되 의존으로 빠지지 않는 것, 이것이 어른의 자세입니다. 이제 네 번째 기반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세월의 값입니다. 우리는 흔히 나이값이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나 나이값은 숫자가 아닙니다. 단순히 시간이 흘렀다고 값이 붙지 않습니다. 세월은 그냥 지나갈 수도 있고 제대로 소화될 수도 있습니다. 지나간 세월은 얼굴을 늙게 만들 뿐이고 소화된 세월은 사람을 깊게 만듭니다. 세월의 값을 치른 사람은 말이 짧아집니다. 목소리가 부드러워집니다. 고집이 줄어듭니다. 무엇보다도 미안하다는 말을 할 줄 알고 고맙다는 말을 아끼지 않습니다. 실수했을 때 변명보다 수정이 먼저 나오고 남의 고통을 봤을 때 판단보다 이해가 먼저 나옵니다. 이것이 세월을 제대로 산 사람의 표정입니다. 이병철이 걸어온 길을 보면 이 세월의 값이 무엇인지 더 선명해집니다. 1969년에 전자산업으로 방향을 튼 뒤 그 길은 단순한 확장이 아니었습니다. 기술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실패와 학습과 투자와 인내가 겹겹이 쌓여야 합니다.
그리고 1980년대에 들어서며 반도체 같은 분야에 도전하는 흐름은 바로 그 긴 학비를 치르는 과정이었습니다. 짧은 운으로 되는 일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현실을 보고 원칙을 지키고 신용을 지키며 시행착오를 견뎌낸 사람만이 갈 수 있는 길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는 귀티는 비싼 옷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귀티는 세월을 어떻게 치렀는지, 그 비용을 어떤 태도로 감당했는지에서 나옵니다. 결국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꾸밀 수가 없습니다. 세월의 값이 그대로 얼굴에 찍히고 말투에 배고 관계에 남습니다. 이제부터는 반대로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추하게 만드는 습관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지점을 놓치면 지금까지 말한 4가지 기반도 힘을 잃습니다. 이제부터는 반대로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추하게 만드는 습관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한치도 애매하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세월이 깊어질수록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랑질, 이간질, 지적질. 이 세 가지가 남아있는 사람은 결국 누구에게도 존중받지 못합니다. 젊을 때는 실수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었는데도 같은 패턴을 반복한다면 그것은 실수가 아니라 습관입니다. 그리고 습관은 그 사람의 인생을 그대로 끌고 갑니다. 먼저 자랑질부터 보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성취가 있고 자식이 있고 집이 있고 기쁜 소식이 있으면 말하고 싶지요. 문제는 자랑이 아니라 자랑질입니다. 자랑질은 대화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대화를 점령하는 태도입니다. 저는 수많은 사람을 보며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자랑이 많아질수록 그 사람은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진짜로 단단한 사람은 굳이 말로 증명하지 않습니다. 말이 길어질수록 불안이 길어지고 포장이 두꺼워질수록 속은 비어갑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 자식 자랑, 재산 자랑을 아무 자리에서나 늘어놓는 것은 상대의 상처 위에 서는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아픈 자식도 있고 실패한 자식도 있고 오늘 하루를 버티는 것만으로도 벅찬 사람이 있습니다. 그 앞에서 내 집이 어떻고 내 애가 어떻고를 늘어놓는 순간 그 말은 축하가 아니라 칼이 됩니다. 자랑을 하고 싶다면 원칙이 있어야 합니다. 말로 공간을 차지했다면 행동으로 나눠야 합니다. 자랑으로 높아지려 하지 말고 나눔으로 깊어지십시오. 말은 줄이고 베풀은 늘리고 상대의 마음을 살피는 것이 품격입니다. 두 번째는 이간질입니다. 이간질은 단순히 기분 나쁜 버릇이 아닙니다.
관계를 파괴하는 습관이고 신뢰를 무너뜨리는 습관입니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 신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무거운 자산입니다. 한번 금이 가면 다시 붙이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간질하는 사람은 두 사람 사이에 틈을 만들고 사실을 비틀어 전하고 양쪽에 다른 말을 하며 혼란을 즐깁니다. 결국 그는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중심을 망가뜨리는 사람이 됩니다. 친척 모임에서, 동창 모임에서, 옛 직장 동료들 사이에서 말 한마디가 오래된 인연을 갈라놓는 것을 우리는 수없이 봅니다. 원칙은 단순합니다. 할 말이 있으면 당사자에게 직접 하십시오. 오해가 있으면 직접 풀고 갈등이 있으면 대화로 정리하십시오. 뒷말로 관계를 움직이려는 순간 그 사람은 신뢰를 잃고 결국 스스로 고립됩니다. 세 번째는 지적질입니다. 지적질은 조언이 아닙니다. 조언은 상대를 세우고 지적질은 상대를 무너뜨립니다. 조언은 내가 소중해서 말한다로 시작하지만 지적질은 너는 왜 항상 그러냐로 시작합니다. 조언은 상대의 가능성을 붙잡고 지적질은 상대의 자존을 찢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말할 수 있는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러나 말할 수 있다고 해서 아무 말이나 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말의 비용이 더 커지는 시기입니다. 품격 있는 말은 짧고 부드럽고 정확하고 제때 멈춥니다. 비판이 필요할 때도 인격을 공격하지 말고 행동을 짚으십시오. 그리고 가능하면 한 번 더 숨을 고르고 말하십시오. 나이가 들수록 지적질을 줄인 사람은 관계가 깊어지고 지적질을 놓지 못한 사람은 관계가 얇아집니다. 결국 결론은 하나입니다. 귀티는 얼굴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시작됩니다. 말투를 다스리는 사람이 마음을 다스리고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이 관계를 지키며 관계를 지키는 사람이 인생의 후반을 지킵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어떤 사람을 곁에 두어야 하고 어떤 사람을 반드시 경계해야 하는지, 그리고 외로움과 관계를 어떻게 다뤄야 품격이 지켜지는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제 관계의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평생 사람을 쓰고 사람을 지켜보는 자리에서 한 가지 사실을 수없이 확인했습니다. 인생은 혼자서 무너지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잘못된 사람을 곁에 두면서 서서히 무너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젊을 때는 흔들려도 다시 돌릴 힘이 있지만 나이가 들면 마음의 탄력이 줄어들어 한번 균형이 깨지면 회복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병철이 강조했던 신용과 원칙은 결국 사람을 고르는 기준과도 이어집니다. 특히 경계해야 할 사람이 세 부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감정을 착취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처음부터 나쁜 얼굴을 하고 오지 않습니다. 힘들다며 다가오고 약한 척하며 기대고 끝없는 하소연으로 당신의 시간을 빼앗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당신이 그 사람의 감정까지 책임지게 만듭니다. 죄책감을 심어놓고 당신을 짐꾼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관계는 도움처럼 보이지만 결국 당신의 일상을 갉아먹습니다. 둘째는 조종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은근히 당신의 선택을 통제합니다. 누구를 만나고 무엇을 듣고 어떤 결정을 하는지까지 간섭하며 다른 사람과의 연결을 끊어놓습니다. 자신만이 당신을 이해한다고 말하며 당신을 좁은 울타리 안에 가둡니다. 셋째는 속이는 사람입니다. 친한 척 다가오고 옛 인연을 들먹이고 작은 부탁으로 시작해 점점 요구를 키웁니다. 돈만이 아니라 신뢰와 마음까지 빼앗아 갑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당신의 선의를 이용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원칙은 단호해야 합니다. 악한 행동과는 협상하지 마십시오. 끊어야 할 때는 끊어야 합니다. 그리고 죄책감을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경계는 이기심이 아니라 자기 보호입니다. 내가 나를 지킬 줄 알아야 타인도 건강하게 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두려워하는 것이 있습니다. 관계가 줄어드는 것, 그리고 외로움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관계가 적어지는 것은 상실이 아니라 정제입니다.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걸러지는 것입니다. 숫자가 줄어들수록 남는 관계의 품질이 좋아져야 합니다. 기준은 간단합니다. 만나고 난 뒤 마음이 편안해지는 사람은 곁에 두고 만나고 난 뒤 유난히 지치는 사람은 멀리하십시오. 이것은 기분이 아니라 매우 현실적인 판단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말에 대한 기준, 관계에 대한 기준, 감정에 대한 기준, 양보에 대한 기준, 책임에 대한 기준. 기준이 없는 사람은 그날의 감정에 흔들리고 그날의 소문에 흔들리고 그날의 비교에 흔들립니다. 그러나 기준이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얼굴에서 귀티가 나옵니다. 귀티는 장식이 아니라 중심의 흔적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 중심이 가장 먼저 드러나는 곳인 가정의 태도와 삶의 마무리 습관을 이야기하며 결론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사람은 밖에서는 얼마든지 단정한 척할 수 있지만 가정에서는 연기할 수 없습니다. 집에서의 말투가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고 배우자를 대하는 태도가 그 사람의 인품입니다. 저는 나이가 들수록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이 멸시와 욕설이라고 생각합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던진 거친 한마디는 상대의 마음만 찌르는 것이 아니라 내 품격을 무너뜨립니다.
또한 배우자의 가족을 존중하는 것은 예의가 아니라 관계의 뿌리를 지키는 일입니다. 후회가 있더라도 과거를 붙잡고 자책할 필요는 없습니다. 바꿀 수 없는 어제를 탓하기보다 오늘부터 작은 대화 한 번, 작은 인정 한 번, 작은 감사 한 번으로 방향을 바꾸면 됩니다. 그리고 겉모습은 꾸미는 것이 아니라 다듬는 것입니다. 지나친 과시는 불안을 드러내지만 단정함은 자신을 존중하는 질서를 드러냅니다. 눈빛과 걸음과 목소리는 몸의 상태와 마음의 습관이 함께 만든 결과이니 스스로를 돌보는 태도 또한 품격의 일부입니다. 결국 남는 것은 재산도 명예도 아니라 반복된 습관이 빚어낸 마음의 모양입니다. 귀티는 살 수 없고 쌓을 수만 있습니다. 오늘부터 한 문장만 부드럽게 바꾸십시오. 한 번만 판단을 늦추십시오. 한 번만 경계를 분명히 하십시오. 그리고 가족에게 존중을 먼저 건네십시오. 끝내 남는 것은 신용과 인품이며 그것은 반드시 당신에게 값을 돌려줍니다.